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목으로 신물이 올라오고 속이 쓰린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위가 예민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대로 두면 식도 점막이 반복적으로 손상되고 만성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역류성 식도염은 방치할 경우 식도 협착이나 출혈, 심지어는 식도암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화기 내과 전문의로 삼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의 위장 질환을 진료해 온 이경호입니다. 진료실을 찾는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밤새 잘 잤는데 아침에만 속이 쓰리고 목에 신물이 올라온다고 호소하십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약으로만 해결하려고 하거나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며 참으십니다. 여러분, 속쓰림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입니다. 지금 이대로 두면 증상이 악화되고 결국 일상생활까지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올바른 생활 습관과 식사법만 지켜도 증상을 크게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속쓰림을 부르는 원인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어떤 습관을 바꾸면 위장이 편안해지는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어떻게 증상을 관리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저 역시 환자분들께 늘 강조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속쓰림은 나이 들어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고쳐야 하는 질환의 신호라는 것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도 이 시간을 통해 속쓰림 없는 하루를 시작하는 법을 꼭 배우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속쓰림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때문입니다. 원래 위산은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꼭 필요한 소화액이지만 이것이 식도로 올라오면 점막을 자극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젊을 때는 위와 식도를 구분해주는 근육, 즉 하부식도 괄약근이 잘 닫혀 있어서 위산이 쉽게 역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괄약근의 힘이 약해지고 위의 운동성도 떨어져 위산이 자주 역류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 대 중반의 박종수님은 늘 아침에 신물이 넘어오고 목이 화끈거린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위식도 괄약근이 약해져 있었고 위 배출 속도도 늦어져 음식물이 오래 머무는 상태였습니다. 결국 음식물이 위에 오래 머무르면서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이게 식도로 자꾸 올라오게 된 것이지요. 생활 습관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늦은 밤 야식을 먹고 바로 눕는 습관, 기름지고 매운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습관, 탄산음료나 커피를 즐기는 습관 모두 위산 분비를 촉진하거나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 역류를 악화시킵니다. 또한 복부 비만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뱃살이 많으면 위가 압박을 받아 위산이 위쪽으로 밀려 올라오기 쉬워집니다. 실제로 체중이 오 킬로그램만 늘어나도 속쓰림 증상이 크게 심해졌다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흡연과 음주 역시 문제입니다. 담배 속 니코틴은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고 술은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해 속쓰림을 악화시킵니다. 따라서 생활 습관과 체중, 음식 선택, 노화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해 위산 역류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속쓰림을 경험하시는 분들 중에는 나는 특별히 위가 약하지 않은데 왜 자꾸 증상이 생기지? 하고 의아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일상 속에서 무심코 반복하는 음식 선택과 생활 습관이 속쓰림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먼저 음식입니다. 기름진 음식은 소화가 늦어 위에 오래 머무르면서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특히 삼겹살, 튀김, 치킨 같은 음식은 드신 후 몇 시간 동안 속이 더부룩하고 위산 역류를 유발하기 쉽습니다. 매운 음식도 문제입니다. 고춧가루, 마늘, 양파 같은 자극적인 성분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산을 더 분비시켜 속쓰림을 악화시킵니다. 커피, 녹차, 초콜릿, 탄산음료 등도 흔한 원인입니다. 이들은 카페인이나 자극 성분이 많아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고 동시에 위식도 괄약근을 느슨하게 만들어 위산이 더 쉽게 역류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생활 습관입니다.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은 속쓰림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위가 음식으로 가득 찬 상태에서 누우면 중력의 도움을 받지 못해 위산이 식도로 쉽게 역류합니다. 또 저녁 늦게 식사하거나 야식을 즐기는 것도 속쓰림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에 음식을 먹으면 위산이 역류할 확률이 크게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복부 비만은 속쓰림과 직결됩니다. 배 둘레가 늘어나면 위가 압박을 받아 위산이 위쪽으로 밀려 올라오기 쉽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 체중을 몇 킬로만 줄였더니 속쓰림이 사라졌다고 말씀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흡연과 음주입니다. 담배는 위식도 괄약근을 약하게 만들어 위산이 더 쉽게 역류하게 하고, 술은 위 점막을 직접 자극해 속쓰림을 심화시킵니다. 특히 술과 기름진 안주가 함께할 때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 결국 속쓰림은 특별한 질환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반복하는 음식과 습관 때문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생활 속 작은 선택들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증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속쓰림을 줄이기 위해서는 피해야 할 음식과 습관을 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위장을 편안하게 해주는 생활 습관을 새롭게 만들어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위장을 크게 바꾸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밤새 위와 식도 점막은 위산에 노출되기 쉬운 상태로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을 한두 잔 마시면 위산을 희석시키고 식도를 부드럽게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 이 습관만 꾸준히 지켜도 아침 속쓰림이 크게 줄어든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위산 분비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속쓰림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과식하는 경우가 흔한데 이럴수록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위장이 늘어지면서 역류가 발생합니다. 하루 세 끼를 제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식사 후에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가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위 배출이 원활해지고 위산 역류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식사 일기 작성입니다. 속쓰림은 개인별로 원인을 일으키는 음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커피만 마셔도 증상이 나타나고 어떤 분은 기름진 음식에는 예민하지만 매운 음식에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무엇을 먹고 언제 속쓰림이 생겼는지를 기록해두면 나만의 위장이 싫어하는 음식 리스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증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식사 자세와 식후 습관입니다. 식사할 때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천천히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먹으면 음식이 잘게 부서지지 않아 위에 부담을 줍니다. 또 식사 직후에는 눕지 말고 최소 삼십 분은 앉아 있거나 가볍게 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잠자리 습관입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위가 아래쪽에 위치하여 위산이 식도로 넘어가기 어렵습니다. 또한 베개를 약간 높게 해서 상체를 올려 자는 것도 위산 역류를 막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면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속쓰림이 훨씬 줄어들고 아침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속쓰림을 완화하려면 단순히 무엇을 피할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어떻게 먹을까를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올바른 식사법은 위산 역류를 예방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소량씩 자주 먹는 식사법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으면 위가 과도하게 팽창하고 위산이 많이 분비됩니다. 이렇게 늘어난 위는 식도 쪽으로 압력을 가하게 되어 위산 역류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따라서 세 끼에 몰아서 많이 먹는 것보다는 조금씩 나누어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점심, 저녁 외에도 간단한 간식을 소량 곁들이는 것이 위장에 더 편안합니다. 두 번째는 위에 부담을 덜 주는 음식 선택입니다. 바나나, 배, 잘 익은 사과 같은 과일은 위를 부드럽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죽, 두부, 감자 같은 부드러운 음식도 위산 자극을 줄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단백질 식품, 예를 들어 살코기나 흰살 생선은 부담이 적어 좋습니다. 음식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은 위 점막을 자극하므로 미지근한 상태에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식사 속도 조절입니다. 음식을 급하게 먹으면 소화 효소가 충분히 작용하기 전에 위로 넘어가 위에 큰 부담을 줍니다. 반드시 이십 번 이상 꼭꼭 씹어 삼키는 습관을 들이시면 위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는 식사와 수면 간격입니다. 잠들기 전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에 음식이 남은 상태로 눕게 되면 중력의 도움이 사라져 위산이 쉽게 식도로 올라옵니다. 특히 늦은 야식은 속쓰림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이므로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음료 선택입니다. 탄산음료, 커피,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 대신 따뜻한 보리차, 캐모마일차, 꿀물 같은 음료가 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드실 때도 식사 중에 과도하게 마시는 것보다는 식사 전후로 나누어 조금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사법을 지켜나가면 위산이 역류할 여지를 줄이고 속쓰림 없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위가 편안해할 음식을 천천히 적당량 먹는 습관입니다. 속쓰림이 반복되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것이 바로 약입니다. 특히 약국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제산제나 위산 억제제를 복용하면 일시적으로 속이 편해지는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약들이 증상 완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원인 해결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 진료실에도 위산 억제제를 몇 달 혹은 몇 년씩 복용해 오신 분들이 자주 오십니다. 약을 복용하는 동안에는 괜찮은데 약을 끊으면 곧바로 증상이 다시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약이 위산 자체를 줄이는 역할은 하지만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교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위산 억제제를 장기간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위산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시키는 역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런데 위산 분비를 장기간 억제하면 장내 세균 균형이 무너져 설사나 복부팽만이 잦아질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특정 세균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 흡수가 방해되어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속쓰림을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지금까지 말씀드린 생활 습관 개선이 핵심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소량식, 식사 후 바로 눕지 않기, 체중 관리, 금연 절주만 지켜도 대부분의 증상은 호전됩니다. 둘째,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운동을 불규칙하게 만들어 속쓰림을 악화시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 깊은 호흡법을 통해 긴장을 완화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자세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래 앉아 있을 때 허리를 구부정하게 숙이는 습관은 복부 압력을 높여 위산이 역류하기 쉽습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위에 걸리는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약은 어디까지나 보조수단일 뿐 속쓰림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생활 속 작은 변화를 통해 위장을 편안하게 지켜나가는 것이 가장 확실한 관리 전략입니다. 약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지만 생활 습관과 함께 병행할 때 비로소 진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속쓰림은 단순히 불편한 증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반복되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고 심한 경우에는 식도 손상이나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속쓰림은 우리 몸이 미리 보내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잘 알아차리고 올바른 습관으로 관리한다면 위장 건강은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위산 역류의 원인은 노화와 잘못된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름진 음식, 커피, 탄산음료, 야식 같은 자극적인 습관을 줄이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식후에는 바로 눕지 않고 가볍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증상은 훨씬 완화됩니다. 또한 소량씩 자주 먹는 식사법, 체중 관리, 스트레스 조절은 속쓰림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속쓰림 없는 하루는 단순히 위가 편안한 하루가 아니라 삶 전체가 편안해지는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위장이 편안하면 식사가 즐거워지고 몸은 가벼워지며 마음도 훨씬 여유로워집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작은 습관들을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 속이 한결 편안하다면 그것이 바로 건강이 회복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하루와 건강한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